안녕하십니까. 화이트 컴퍼니 사전 프레젠테이션을 맡은 윤진영입니다. 저희 사백칠 호는 조기석 아티스트의 작품을 모티브로 하여 세부적인 인테리어 소품까지 모두 그 작품 컨셉에 맞춰서 전체적으로 구성해 보았습니다. 저희 사백칠 호 디자인을 보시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
사백칠 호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현대사회를 살고 있는 사람들은 자신의 모습을 드러내지 못하고 가면을 쓴 채 살아가고 있습니다. 이 공간 안에서 자신을 되돌아보고 교감할 수 있는 그러한 방을 제공해 주고자 합니다. 이동하겠습니다. 정면에 보이는 조기석 아티스트의 artwork는 뼈로도 보이고 미로로도 보입니다. 내면 속에 복잡한 심정을 느낍니다. 그리고 음악과 함께 편히 쉴 수 있는 이 공간은 불안정한 상태의 마음을 안정화시키고 침대에 누우면 자신의 모습을 다시 비춰볼 수 있는 내면의 거울을 느낍니다. 창문과 함께 있는 저 커뮤니케이션 바는 함께 온 사람들과 서로를 알아가는 내면의 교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. 어, 굉장히 좀 그래도 나쁘지 않다라는 생각을 가진 것 같아요. 어, 이 정도면 오, 일주일 안에 이렇게나 했어, 이런 표정이었어요.
저희 현장팀하고 이제 협의를 할 때 제가 솔직히 천장에 흑경 단다는 걸 굉장히 걱정을 많이 했어요.
네. 아, 그래요?
그래피티와 흑경, 모텔 냄새가 좀 많이 나지 않을까.
아, 어, 흑경을 단 이유는 좁은 방에서 넓은 공간의 효과가 나는 게 훨씬 더 사용자 측면에서 어, 여기가 정말 넓고 내 좋은 방을 얻었구나 이렇게 느낄 수 있게 거울을 달았습니다.
호텔에 대해서 연구를 많이 한 것 같아요. 좁은 공간을 넓게 보이게 해줘야 되고 최대한 요철을 없애야 되고 바닥도 고급스러운 자재를 쓴 것 같은 느낌을 줘서 상대한테 대우받는 느낌을 주어야 하는데 뭐 이런 금빛과 적정한 색으로 통일한 것까지도 제가 봤을 때는 잘했다.
네. 감사합니다.
예.
이겼다. 내가 한 병 먹이겠구나.
그 깔탈스러웠던 대표님께서 웃으시더라고요. 어느 정도는 될 수 있겠다라는 느낌이 들었어요.
가장 아이디어가 좋았던 게 파티션.
음. 파티션은
참신한 것 같아요.
근데 이제 이게 목욕하러 들어갈 때 이걸 쫙 다 펴놓고 또 들어가야 되는.
아니, 저희가 원했던 부분이 바로 그거였어요.
아,
일부러 밖에서 누가 살짝 볼 수
있게. 그러면 화장실을 막아줬어요.
팔십팔 년생 중에서 가장 말빨 센 쌤구 형이 그걸 잘 받아친 것 같아요.
일단 벽화는 그럼 다 그리셨나요, 직접?
네, 평소에 하던 거라서.
여기에 페인트 떨어지시는 거 보시, 보이시겠지만 고급스러움과 거친 느낌을 같이 조화를 이룰 수 있는.
네, 네.
정말 멋진 디자인인데 저기다가 꼭 눈물을 흘려서 <laughs> 빈티지한 느낌을 살짝 준 게 이제 어떻게 반응할까 사람들마다 뭐 그림 그리다가 실수한 거 아니야 라고 우기는.
위에 낙서를 막 할 것 같아요.
지금 고위 층에
<laughs> 누구 누구 왔다가 막.
뭐 전시하면서 그런 사람은 없었습니다.
아,
사실, 사실 사진을 찍어보면 굉장히 멋있거든요.
그래서 손으로
이제 호텔 운영 측에서는 나이에 제한이 좀 있지 않을까.
좀 설명이 그래도 필요할 것 같아요. 사실 뭘 나타내는지 알기가.
예. 예. 그래서 저희가 이제 팜플렛 작업을 함께 제공을 하고자 해서
네.
사진으로는 정말 멋있어요.
들어와서 이거 뭐야? 사진하고 다르잖아.
취향 타는 건 확실히 있는 것 같아서 그 여자 디자이너님은 좀 별로 안 좋아하는 눈빛이 아니었나.
아티스트의 입장에서는 굉장히 마음에 드는 입장인데 소비자들이 이해를 못한다라고 얘기를 할까봐 내심 좀 걱정이 됐죠.
피카소가 그 당시에 인정받았으면 얼마나 좋았겠지만 이게 이제 통계적으로 그 당시가 아니었던 것처럼 정말 예술적인 방을 만들었는데 얼마나 많은 사람이 인정해줄까에 대한 퀘스천에 대한 고민은 우리가 지금 해봐야 돼요. 이제 어떤 사람은 또 극단적으로 이걸 싫어할 수 있을까 봐 그게 조금 걱정이에요.
그렇게 칭찬해 주시다가 또 갑자기 이제 안 좋은 점을 갖다가 하시니까 아, 그냥 몇 분 안에 승과 패를 갖다가 계속 왔다 갔다 한 것 같아요. 어, 좀 섬뜩했어요. 그러니까 걱정됐어요.